평생을 일궈 비옥해진 밭이 집 근처에 있습니다. 꽃샘추위가 기승이지만 아랑곳 없이 밭으로 향하네요.
어메, 날이 춥다.
시골 농사라는 게 고개만 돌려도 손댈 것 투성이.
농사일을 어머님하고 아버님 두 분이서 이렇게 다 하시는 거예요?
예.
넓이가 작은 땅 넓이도 아닌데 이거 두고 해주려면 힘들지 않으세요?
이제 한 번에 막 가, 안 갈아다, 안 갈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놓고 노탄 이제 사이가 쳐주면 조금씩 조금씩 해요. 이제 얘는 한 번에 많이 갈아갖고는 허도 못해요, 혼자는.
엄마는 대수롭지 않게 말하지만 적잖이 큰 농사 규모입니다. 이 하우스 안 좀 보세요. 엄동설안에도 푸성기가 한가득 저절로 나왔을 리 만무하죠.
아이고, 앉아서 해야 돼. 아이고. <laughs>
제대로 앉기도 힘든 것 같은데 또 일거리를 붙드시네요.
이, 이건 뭐예요?
쑥갓. 야, 이거 캐내고 봄, 봄에 이제 야채 들어가야 한 게 캐야 돼요.
새로운 작물에 땅을 내어줄 계절이 돌아옵니다. 부지런히 캐면서도 깨끗한 건 따로 모아보는데요.
쑥갓 뭐 하시게요?
시장 갈 때 팔라고요, 시장 가서.
시장에 뭐뭐까지 가시는 거예요?
여러 가지 갖고 가요. 거시기 고구마도 갖고 가고, 쑥갓도 갖고 가고, 배추도 갖고 가고, 여기 밭에 있는 거 다 갖고 댕겨요. 이제 아마도 가을이 때 같으면은 나오는 것이 많았는데 지금은 겨울이라 뭐 팔 것이 별로 없어요. 이런 것 밖에는.
어머니는 장사는 언제부터 이렇게 다녔어요?
장사요? 우리 애기들 클 때 보통 했어요. 몇 년 된지는 모르겠어. 우리 큰아들이
쉬운 여덟.
치운 야달이요?
거의 육십 년 가까이 돼가네요.
그러지요.
뽑고 또 뽑아도 돌아서면 자라는 게 풀입니다. 덩달아 남편도 바쁜데요.
돌 제거하시는 거구나.
어, 약을 못 온 게 작물, 작물이 있어갖고 열무 같은 사먹는 사람들은 잎사 깨끗한 게 좋다고 사먹는데 그것은 약을 너무 했어. 그런 게 약이 잎사귀 구멍 하나 안 떨어지고 반들반들해지고
도무지 게으름 피울 줄 모르는 건 부부가 똑같아서 직접 두 손으로 일궈온 땅입니다. 한참 작업이 계속되던 그때
아이고, 메탈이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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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겠다. 이렇게.
엄마가 갑자기 누워버렸다. 그대로 꼼짝을 못하는 모습인데요.
오늘 이렇게 흙바닥에 왜 누우신 거예요?
예?
흙바닥에 왜 누우신 거예요?
다리가 아팠어요. 아무 때라도 누워야죠. 더 한 발짝도 못 걸어가요. 이렇게 아픈 기가 나면은.
불시에 찾아오는 다리 통증에 오랜 시간 시달려왔답니다. 엄마가 할 수 있는 거라곤 무작정 견디는 것.
이렇게 쫓아서 누웠다가 일어나야. 아이고,
문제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건데요.
막 그런가 못 봐오면 막 울어. 이런 데서 일하다가 못 봐오면 막 울어. 이제 그래갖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제 누웠다가 일어나면은 이제 조금 괜찮오고. 근데 이렇게 일하다가 놀라면은 그놈의 일도 징해라. 단당해본 사람은 진짜 모를 거예요. 그러면 막 눈물이 절로 나와. 아파서도 울고 슬퍼서도 울고.
무너진 몸과 마음의 회복은 더디기만 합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을 뿐인데 남은 게 아픈 몸뿐이라니.
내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그래갖고.
야, 다 됐은 게.
한편 남편도 작업을 마무리 중인데요.
막두미어 봤어?
네?
막두미어 봤냐고.
뭐? 막둥이요?
묘 봤냐고.
묘. 음, 무슨 묘요?
어?
무슨 묘요?
유명하 있어. 가짜 바로 요. 어미 지러야.
앞장선 남편을 따라가 봅니다. 그의 발걸음 끝에는 작은 봉분 하나가 있었는데요.
하나 담배 한 대 태워라. 아빠가 태워줘.
여기가 누구 묘예요?
막둥이. 유나 아빠.
바로 옆에 있네요.
광주 저그 망월동 그거 안치되었는 이 하단 해갖고 단지로 해갖고 하고 안 되겠신 게 따로 거시기 해갖고 같은 뒤로 보자 해갖고 일단 심장마비로 하늘나라 갔죠.
심, 심장마비래요?
네, 심장마비로. 거기서 친구들이랑 선이 잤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본 게 암만 흔들어도 감각이 없어서 본 게 얼굴이 시커매져갖고 그래갖고
이렇게 놓고.
기철이가 지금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laughs> 우리 아들.
서른여섯에 잃었어요.
수백 수천 번을 혼자 되물었습니다. 혹시 꿈은 아닐까. 그렇게 황망히 아들을 앞세운 지 십오 년. 엄마는 여전히 그날 그 자리를 맴도는데요.
얘들이 말도 안 더라고요. 이제 내가 시장을 보고 왔는데 우리 큰딸이랑 우리 집 아저씨랑 이제 차를 타고 가면서 기철이한테 간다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어, 기철이한테 무들 이 밤중에 가냐 막 그러고 내가 그런 게 그냥 엄마 따라와 따라와 우리 큰딸이 그러더라고요. 아, 관계는 그 초상집으로 데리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런 게 깜짝 놀랬더라, 그 자리에서 보통. 그런 말 있다고 기철이가 좀 몸이, 몸이 아픈 게 병원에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딸이랑 사우랑 와서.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줄만 알고 따라갔죠. 가서 본 게는 그거 다 죽었더라고요. 그때 봤어. 이제 거기 갔는데 이, 입가는 싹 해놓고 이제 아, 이제 못은 안 봐서 얼굴은 봤어요. 거기 가갖고 장례식장에 가갖고서.
그럼 우리 막내 아들을 또 손녀는?
영광이요, 영광.
신윤아라고.
예, 여기 이애가 저 우리 손녀딸이라고요. 이제 많이 컸어요.
그럼 그때 유나가 몇 살 때예요?
다섯 살이었을까요? 예, 다섯 살 먹었었고요.
그러면 유나는 누가 그러면 이렇게 키우시게 돼요?
이제 누나는 지금 고모가 키웠어요.
비어버린 막내 아들 슬하에 손녀 유나가 있었던 건데요. 다시 엄마네 밭.
봄날지기가 순례 엄마를 찾아왔습니다.
지금 아버님 어머님 계시는데 무를 뽑으시네. 이거 왜 버려요, 어머니?
얼어서 못 먹어요.
응?
요런 싹 바람.
얼어서.
아, 바람 들었다고. 아, 얼었다고, 원장님.
아.
아, 무, 바람 든 무 있잖아요.
아. 근데 그걸 왜 하필 지금 뽑아요?
아니야, 여기 칠라니까요. 밭 갈고 그래야지. 이제 저.
아, 그럼 이제 새로
예, 예.
아.
시작하시려고 지금 싹 걷어내시는구나.
봄도 이제 봄에 종자를 넣어야지요.
그럼 이거 아버님, 어머님이 두 분이 다, 다 뽑으셔야 되는 거예요?
예, 얼마 안 돼요. 요리 조금 있고 저짝에가 좀 많이 있고.
이게 얼마 안 된다고요?
저, 저거 다, 다 뽑아야 되는 거예요, 아버님, 어머니?
그래야 뽑아야 또 노타리를 쳐야 봄에 갈.
아, 근데 우리 어머님, 우리 어머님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 무농사를 제대로 다 못 하셨다면서요.
예, 예. 그렇죠.
어, 뭐 어디가 불편하신데요?
허리가요. 허리 오고 다리 오고.
허리가, 허리하고 다리하고.
<laughs> 예.
그래, 우리 어머니 한번 이렇게 걷는 것 좀 볼게요, 한번.
예, 예.
예, 이렇게 걸어보시고.
저까지 한번 어머니 걸어보세요. 원래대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원래대로 걷죠.
어,
아이고, 다리를, 아니, 한쪽 다리를 원장님,
어, 다리 비틀비틀 하시네. 어, 그래요, 맞아.
이 다리가 제일 아파요.
다리가, 저, 다리를 저르셔요.
저시네.
예.
예. 아, 오른쪽은 땅을 짚을 때 힘을 못 주고서 걸어 다니시네.
이렇게 걸어 댕겨요.
이러니까 몸이 아파서 농사일도 제대로 못 하시고, 나무 저 무도 그냥 많이 남아있고.
못해요. 우리 집 아저씨가 다 하지, 옛말에 한 일은 나는 못해요.
아,
그럼 원장님, 아버님, 어머님은 작은 무 뽑으시라고, 저희는 큰 무를 뽑죠.
저희는 큰 걸로. 알겠습니다.
이왕
그럽시다.
예.
예.
도와드릴 거 화끈하게.
그렇죠, 뭐, 예. 아, <laughs> 앉아있는 게 더, 더 힘들어.
쫙! 쫙!
<laughs> 아유, 아유.
원장님, 보기보다 꽤 무거우시네. 아, 그만 타요! 그만 타!
안돼, 안돼, 안돼.
아니, 뭘 또 타려고 그래.
오, 이건 진짜 뽑기 아깝다, 이거.
오,
야.
이런 거는 버려야 된단 말이야?
<laughs> 어쩌겠어요.
아니, 아버님, 어머니, 가서 안 아프세요?
예.
이런 거 버리시려면?
아, 아깝기나 아깝기나.
아예 아프게 싸우고 아깝지만은 어쩔 거요.
아깝죠?
못 오는 걸.
내가 농 갖다 준 놈이 한 열 번, 열 동치나 갖다 줬어.
그러니까 영감 시내에다가 다 갖다 줬다요. 나 팔아먹도 못하게.
아,
아니, 그런 양반들이 안 갖다 주면 사갈 것 아니요. 근데 우리 영감이 날마다 뽑아다가 그 식당 아줌마들 갖다 준다요.
예. 아,
아, 그러고도.
그러고도 이렇게 남았어. <laughs> 예.
더 이상 묵혀둘 수만은 없다. 오늘이 기회. 봄날지기의 손을 빌려서라도 모두 뽑아내야 하는데요. 순례 엄마네 봄맞이 합동작전 되겠습니다.
이걸 두 분이서 어떻게 하십니까, 아버님? 아, 이 젊은 사람도 힘든데, 이렇게.
아, 이거 힘드네, 이거. 아유. 이거 또 안 뽑혀.
그도 하는 일이라 해야지요.
와, 그래도 다 뽑았네, 이제.
다 뽑았어.
다 뽑았어.
다 노타리 쳐야지, 이제. 그래갖고 새로 또 종자를 넣어야 한 게.
그러면 또 리어카에다 실어야죠, 또.
예.
야, 갑시다. 고생했어.
며칠 후 엄마가 시장 일을 잠시 접고 병원을 찾은 날.
일은 나만 자는 사람 어디가 있대야. 거의 나갈 시간이 별로 없어. 이제 치료를 하든지 해야지.
병원에 갈 엄두조차 못 내고 살아왔기에 더 긴장되는 검사. 꼼꼼히 살피며 검진을 진행했습니다. 결과에 대한 막연한 걱정이 큰 엄마인데요.
황순애님, 네, 형이 한 최소 한 십,
네.
임병은 주치의를 만났습니다.
그 양쪽 다 관절염이 있는데 오른쪽이 좀 심해요.
네.
확실한 거는 무릎은 뭐 시술이나 이런 걸로는 불가능한, 아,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네.
시술이 불가한 상황?
관절염의 양상이 통상적인 환자분들하고 좀 다릅니다. 사실 양쪽 무릎 전부 다 다리 변형이 좀 있거든요. 더 변형이 진행되기 전에 수술을 하는 게 좋습니다.
어느덧 수술 당일.
이제 수술 들어가시잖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아휴, 모르겠어, 잡잡한 게.
무섭고 그러세요?
그러죠.
엄마가 수술실로 향합니다.
할머니 나 못 가. 음. 수술 잘 하고 와. 음. 조심히 갔다 와. 음. 일어날 때 진짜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것만이라도 좀 제거됐으면 좋겠어요.
수술 일주일 후
황순래님, 네, 좀 어떠십니까?
네. 많이 좋아요.
<laughs> 무릎 한번 봐도 될까요?
예.
네. 뭐 수술한 지 일주일 됐는데 붓기도 별로 없고 쫙 펴보세요.
예.
오, 좋습니다.
그것이
자, 한번 일어나 보십시오. 네.
큰 수술을 잘 견뎌낸 엄마. 드디어 땅에 발을 내딛습니다. 엄마가 반듯하게 일어섰는데요. 휘어있던 무릎도 곧게 펴졌습니다. 바깥으로 휘어 맞닿았던 무릎 관절. 수술 후 몰라보게 반듯해지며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자, 한번 걸어보시죠, 살짝. 네.
엄마는 지금 재활치료를 병행하며 조금씩 회복해 나가는 중.
그래서 무릎을 처음에 펴는 연습, 그리고 걸을 때 좀 자연스럽게 걷는 연습을 하려면 허벅지 근력이 좋아야 되거든요. 구부리고 펴는 거는 이미 지금 잘 되시니까 이제 허리 근력도 마찬가지지만 하지 근력 운동 이런 걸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놀러도 다니고 저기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문 먹기도 하고 그랬어요. 먹으러도 댕기고 그랬는데 이제 다리 아픔서는 못 댕겼지요. 나 나중 우리 손녀딸 데리고 한번 돌아야 쓰겠어요, 영화로.
유나야, 어쩌든지 건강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앞으로 좋은 사람 되기를 바란다. 착한 사람으로. 유나야, 사랑해.
순례 엄마의 봄날을 응원할게요.